족발을 먹을까 보쌈을 먹을까 고민하는 사람들 많을 거야. 그럴 땐 족발 수육을 만들면 된단다.
그냥 족발반 보쌈반에서 반반을 시키면 되는 거 아닌가? 아 맞다. 우리 형 영상 찍어야지.
시작! 먼저 냄비에 물, 맛술, 쌍화탕, 물엿, 노추, 설탕, 미원, 청양고추, 생강, 월계수잎, 통후추, 다진 마늘, 껍데기가 붙은 앞다리살을 넣은 다음 뚜껑을 덮고 끓여줘. 물이 반으로 줄어들면 고기를 한번 뒤집어 줄 거야. 총 오십 분 끓여주면 족발 수육 끝이란다.
겉은 야들야들한데 속은 부드러워서 정말 맛있네요.
이번에는 족발 시키면 오는 막국수를 만들 거야. 삶은 메밀면에 고춧가루, 고추장, 진간장, 설탕, 식초, 레몬즙, 참기름, 참깨를 넣고 양념을 해줘. 그리고 쌍추, 양배추, 깻잎, 당근을 넣고 버무려 줄 건데 양념장이 너무 뻑뻑하면 사이다를 조금씩 넣으면서 버무려주면 된단다. 마지막으로 김가루, 다진 마늘, 참깨 뿌려주면 막국수까지 끝.
형, 다진 마늘 빼먹어서 뒤늦게 올린 거 맞죠?
뚝딱.